하나님을 나타내는 의식을 가진 존재였습니다. 그런데 마귀는 하나님과 분리시키는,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든 것입니다. 그 결과로서 마귀의 속임수에 넘어갔고, 그 마귀의 속임수에 넘어간 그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순간에 하나님을 나타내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생각한 대로 나타낸 자기로서 존재할 때 마귀는 그거 죽지 않아. 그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 라고 하와의 마음에 그 생각을 집어넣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마귀의 말을 본래는 하나님의 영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는 존재였는데.